새우깡 기다려. 어, 나 이거 처음 해봐, 오빠 태어나서. 자, 여기 있습니다. 올라갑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위험한데 좀 짧은데? 와라! 밥만 먹었습니다.
여기.
자, 해봅니다. 해봅니다. 아, 기다립니다. 꽤 있어 보세요. <laughs> 여기에 발이, 발등이 되었어. 쌍으로 도전합니다. 기다려, 기다려. 저건 왜 안 먹어? 아, 또 먹어요. 아, 빠르다. 자, 마지막이야. 자,
더 손을 높여. 손을 더 높이면 돼.
방금 봤어?
봤어.
제일 잘 먹더라. 딱 이렇게 해서 가져가더라.
어. 쏙 빼더라.
애들이 이렇게 물로 가면서 날면서 내 지 발을 내 손등에 딱 쳐.
어. 어.
근데 방금에는 이렇게 가져갔어. 진짜로.
어.
아, 춤 튀었습니다.
찔찌겠다.
이게 갈매기 침입니다. <laughs> 아, 줄게. <laughs> 걸렸어 여기.
어, 괜찮아? 아파?
여기 뭐야?
어.
기스난 거?
어. 조심해야겠다.
짧은 거 들고 있으니까 여기를 물고 가, 이렇게.
어.
물고 가.
더 높이. 저요 할 때.
무서워, 무서워서 저.
<laughs>
봐봐, 봐봐, 찍고 있어. 맞지, 맞지, 맞지?
봤어.
자, 여기 있어. 눈 마주치니까 못 주겠다. <laughs> 앞에서 주면 안 되는 이유인가 봐.
그냥. 어.
온다. 와우. 온다. 온다. <laughs> 온다. 우. <laughs> 온다. 천천히 잘 온다. 온다. 아. 잠깐만. 다음에 온다. 온다, 온다. 아, 친 온다. 아. <laughs>